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그동안 좀 안 키워봤던 거를 키우고 싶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증강체가 없으면 맛이 좀 없다 보니까 증강체를 좀 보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곱빼기? 다른 거. 어? 별수호자? 이걸로 뭐 할 수 있지? 별수호자 미포? 일단 연운. 메카 노려볼까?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메카, 별수호자, 닐라. 일단 미포의 어필을 받긴 했는데 별수호자 소라카 이거는 무난하죠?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지하세계한테도 지는 클래스 좋았다. 여기서 메카 OR 원형나 두 개 중에 하나만 주면 되거든요? 매 OR 1 갈만한 게 없는디? 별수호자 3이라? 잠깐만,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만약에 그 스타일과 재능이 나오면 별수호자에 무대 푸른 파수꾼으로 무한 사이클 가능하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조금 애매한데? 다음 것까지만 좀 보고 정하죠? 급하게 하지 말고. 지금 이 상태에서 무한 굴리려면 원형 없이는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 지하세계. 근데 요즘 시즌 말이라 그런가 지하세계 안 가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판마다 꼭 있는 것 같은데? 압도적이님? 별수호자 오르고 별 누로 간다. 가자, 별 누. 오, 좋아.
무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떠라.
잠시만요. 그러면 아니 얘 템을 어떻게 줘야 되지? 일단 별로라서 이거 얘 패시브, 아이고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 패시브가 얻는 mana가 많아지는데 피해분이 있어야 돼. 그쵸? 오, mana가 엄청 빨리 차긴 해요 진짜로. 이건가? 별로? 뭐랍쇼? 그러니까 이 친구 스킬을 보시면 초당 mana를 30 얻거든요? 근데 저게 별수호자의 효과를 받아가지고 빨리빨리 올라요. 두 별 들어가면 mana가 엄청 빨리 찰 거거든요?
일단 이거 푸른 파수꾼은 안 넣을게요. 저거는 이따가 탈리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한번 보시면 마나가 30 차야 되는데 54가 올라요. 보시면 54. 어? 아, 이거 맞아서 그런 거고요. 54 안 오르네? 아, 5별이구나. 응? 5별이면 51이죠? 그리고 얘 그냥 피바라기 한 개 더 줄까요? 흡혈 많이 안 하고? 인정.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총피로 가자. 총피. 이거 업하고
여러분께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별수호자 하나만 구하고 싶거든요. 별수호자? 잠깐만, 구별수호자를 가야 되는데 아직은 6별이라 마나 51차요. 그래서 2초에 풀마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2초에 풀마나. 피흡 좋고 공 굴러가유. 요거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완벽하긴 한데? 아니 근데 이거 별수호자 한 게 왜 안 나와? 에코탈리아 됐다. 가보겠습니다. 일단 구별수호자 안 들어가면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 오, 일단 마나 차는 속도 굉장히 빠르긴 해요. 빨리 피업해줘. 그렇지. 피업 왕창했고 죽었고. 연운 먹고 static 하나 만들어야겠다.
내가 처리하죠.
아니 근데 이거 누누템을 너무 좀 무식하게 줬나? 거결에 피바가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밀고 가. 이렇게 너무 좋고 이제 구별수호자만 넣어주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공 굴러가고 아직은 2초마다 공 강화가 한 번씩 된다고 보시면 돼요. 공 강화가 2초마다 되고 이속도 2초마다 빨라지고요. 모르고 이걸로 돈까지 노리는 건 좀 그렇겠죠? 이렇게 넣고 방어력 30이 내려가가지고 욕심내. 이렇게 가. 버틸만한 것 같은데요? 가자. 눈 굴러가요. 그렇지. 예열 중. 마나 차는 거 보시면 딱 여기 계산해 드릴게요. <laughs> 아, 계산기를 두드려보는 게 낫겠어. 30 곱하기 2.2. 마나 66 회복. 여기는 같은 별수호자요. 어? 예비전력? 예비전력 너프 한번 먹었죠? 저 좋아가지고. 와, 근데 이거 누누가 이속이 좀 빨라가지고 잘 피해 다니긴 해요. 이것이 눈 굴러가요? 그리고 여기서는 데캡 아니면 복원? 대천사 왕기형 탈리아로 가겠습니다. 왕탈. 왕탈몽? 아, 죄송합니다. 넣어주고. 근데 여기한테도 질 것 같진 않은데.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돌아다니고. 일단 눈 커지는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아까 그 다른 누누보다 공은 빨리 커질 거거든요. 물론 저쪽은 오기계라 좀 그렇긴 해도. 왕기형. 응? 그렇지. 괜찮은데? 와, 잠깐만. 아니, 이성인데 엄청 커졌어요. 여기 덕분에. <laughs> 아리가또. 남은 상대가 여기, 여기, 여기인데 기계 누누 vs 별수호자 누누. 아, 근데 여기 찬템 때문에 좀 반칙이긴 한데. 뭐야, 여기는 퍼지는 웃음이네요. 5초마다 주문력 오르는 거. 잠깐 밀리는 것 같은데. 하지만 공 크기는 달라요. 좋아, 공 크기 차이 말도 안되고. 열어. 이거는 가고일. 그리고 여기서 간다. 구별. 구별 소자 구별이 안되죠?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거든요. 도망. 가보겠습니다. 이제 1초마다 공 강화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계속 풀만하고 차죠. 풀마나 1초마다. 이래가지고 완기가 되는 거거든요. 1초에 한 번씩 증가가 돼가지고 큼직큼직하고, 거기다가 흡혈량 많아요. 그렇지, 금방 차고. 나보다 약한 사람이 없어. 약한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정확한 날씨 정보를
좋아, 피들 붙여놓고 이런 거 버리고 잔나 이성 써.
전해드립니다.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요거 딱 이성 다 붙이면 되겠네요. 자, 시작부터 궁 무한궁극기거든요. 그렇지, 1초마다 계속 늘어나고 상대 누누와 공 크기 차이 벌써부터 엄청나게 나요. 그렇지, 그렇지. 밥이구만. 돌려. 피들.
수고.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르블랑 삼성 돼가지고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바로 채우고. 눈 1초마다 커지는 중. 아, 근데 죽는 거 아니죠? 여기 카운터네, 르블랑이. 그래도 이겨서 다행입니다. 별수호자는 신드라 들어가기 전후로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지금도 제가 여기한테 졌는데 무조건 이깁니다. 그리고 연운이 없네요. 과학? 과학을 먹은 이유 얘 주려고요. <laughs> 아, 이렇게 주고 이렇게 좀 써볼까? 가둬두고 신드라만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치 옮기는 속도가 좀 빠른데? 고수네. 응? 하지만 신드라 잘 데려왔고요. 맞는 피해가 오히려 증가돼가지고 신드라가 노템인데 굉장히 많이 가져왔죠? 이러면 이기는 구도. 잔나는 데려갈 가치가 없어. 데려가지 마. 요거 데려가. 이번에 이긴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아. 일단 탈리아 반대로 잘 갔고. 보여줘. 도망가 누누. 일단 누누 1초마다 강화되긴 하는데 너무 빨리 물렸거든요. 피업 좀. 그렇지. 피업 좋고. 잘했어. 다 데려갔고 누누 한 개 서비스. 드라형 이것도 데려가. 이거 이러다가 누누 삼성 나오는 거 아니야? 열고. 이거는 앞라인템? 어? 잠깐만, 이거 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어?
내 운명을 느끼게 될 것이다.
어라? 아니 근데 에코 이성 좀요. 됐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무리 no no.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친구 너무 왔다갔다 해가지고 당황하긴 했는데 1초마다 강화요. 좋아, 이번에 누누 조금만 오래 살아줘. 오케이. 공 완기했고. 아, 근데 여기 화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눈덩이 더 못 키운 건 아쉽다. 1초마다 계속 세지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1초마다 계속 스킬을 사용하는 누누 덱을 만들어봤습니다.